환기맵이지만 돌아다닐 필요가 있는 맵이에요. 안에 처박혔으면 레벨업 하나도 못합니다. 좀비 한 마리 실화야? 강시 나왔어요. 와, 강시 풀자마자 바로 나오네, 강시 이거. 좆됐다 이거. 아, 나 타레프 길어 아주 맘에 들어. 아, 잠깐만, 지금 3-5올 때 혼란을 틈타서 이렇게 뒤치기로 가가지고 3-5면 여기 한 방에 올라와지기 때문에 깝치는 애 잡고, 여기서 앞에 또 깝치는 애, 깝치는 애, 깝치는 애, 깝치는 애 잡고. 아, 나이스! 오케이, 여기 말고 나 오리발 없지 아직. 오케이, 털러 가자. 나 육체부활 있으니까 계속 들이대면 돼요. 이거 은신 키고 여기가 은근히 방어가 취약해. 여기서 덕번이로 훅 들어가면 애들이 모른다고, 이렇게 모른다고. 여기서 조폭 던져주고. 뭐야, 빨간 조폭 아니었어? 초록 조폭? 아, 뭐야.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아, 뭐야, 초록 조폭인 줄 알았는데 빨간 조폭이었네. 아, 이러면은 손해지. 안되겠다. 이번에 뭔가 느낌이 여기를 가라는 신의 계시가 왔어요. 지금 느낌 왔어요. 여길 가라는 신의 계시가 왔어. 지금 느낌 딱 왔어.
순신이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 2,000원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킬당 1,000원 기억기억.
지금부터 킬당 1,000원. 아, 진짜? 지금부터 근데 4kill이냐 왜? 4kill부터 스타트. 2kill 띠. Nice kill. 윈치 엘레간트 화력 보여줘? 치명타 있어? 등도 내려 그냥 무조건 뒤치기. 대가리 그냥 뒷대가리 19,672 그냥 뒷대가리 터트려버렸죠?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와, 데미지 지렸다. 자, 뒤치기. 도끼 뒤치기, 도끼 뒤치기. 아, 나이스. 11,800 딜 기모지. 와, 진짜 봤어? 실화야?
하늘다람쥐님 후원 3,333원 감사합니다.
아, 3333 감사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님들이 생각하는 그런 음란한 말 아닙니다. 딱 봐도 뒤치기 각이죠 여기? 뚫려라! 뚫려 그냥. 너네 그냥 다 죽었으면 좋겠어. 죽어! 나이스! 나이스! 죽었다 얘네! 나이스! 학살 준비됐어?
나이스. <laughs> 아니 뭐야, 좀 밀어줘. 오케이. 야, 이 친구 좀 불쌍한데? 미쳤다. 뒤져 그냥. 와, 이게 안 죽어. 야, 확살 정면방을 갈겼는데 이게 안 죽는다. 와, 말이 되냐? 진짜 드노바 게이지 100이죠? 자, 수통이랑 이용을 해볼게요. 수통 쳐봐 이 새끼들아! 드노바 클라스 그냥. 아니 이걸 못 잡는다고 드레드 노딜? 아, 야, 가면 안 돼도 이 새끼 꺼져. 점프. 개새끼들 씨. 점프력이 높아서 이것도 가지죠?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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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그냥. 촉수를 뺐다 이거지. 무적이야 이 새끼야. 무적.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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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밀기 이 새끼야 밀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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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순신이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죽을라고 이씨.
형 킬 그만해도 될 거 같은데.
아, 순신이 고맙습니다. 뚝뚝뚝뚝뚝뚝. 아, 대가. 뚝뚝뚝뚝뚝뚝뚝. 와, 17kill. 아, 드레드노바 클라스. 와. 자, 수통 대기. 수통 대기. 타노스 씨발 좆됐다. 타노스 얘들아. 좆됐다 진짜. 어, 자살 지원 아니야? 아, 설마, 아이 설마, 에이. 씨. 야, 카르마 채우자. 카르마. 카르마 채우자. 아크샤 준비 완료. 아크샤 준비 완료. 카르마.
아니 이거 못 들어갔는데? 카르마 어떻게 채우지? 들어가서 아크샤만. 아, 점프력이 높아서 가지죠 이게. 좀 뭐 까주고 반 찍어주고. 야, 오리발 속도 실화? 헤드만 안 맞으면 돼. 헤드만. 씨발. 바로 투장 쓰면서. 와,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어떻게 된 일이지? 영웅이 또 안 뜨네? 나 영웅 왜 안 뜨냐? 야, 좀만 재미 보고 카르마 채울게요. 아, 슬슬 죽어야겠는데 이거? 아, 나 죽어야 돼 이제. 카르마 이거 채워야 돼. 아, 진짜 안 돼. 아, 진짜 안 돼. 아, 진짜 안 돼. 40초 남았어. 야, 나 여기 있어. 아, 설마 학살 키겠어 이걸? 아, 진짜 미안해. 아, 진짜 얘들아, 진짜 제발. 아, 진짜 확살만 키지 마. 진짜 제발 사랑해 진짜 얘들아. 아, 진짜. 아크샤 가져와.
잼나님 후원 2,500원 감사합니다. 캡틴님 오랜만이에요.
아, 진짜 아니야?
다음 라운드만 킬당 5,000원 어때요?
한 대만 맞아. 아크샤 한 대만 맞아줘.
제가 시간이 없어서 히히으.
아, 잼난이 잠시만요. 나 잡았어. 야, 아크샤 이거 안 찬다고 이게? 이게 안 찬다고? 아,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소름 돋았다. 아, 진짜. 다음 라운드만 킬당 5천 알겠습니다, 잼나님. 킬당 5천 알겠습니다. 1kill 했어요. 2kill 했어요. 나와, 나가자. 영웅 5마리 오케이. 너네 진짜 다 뒤졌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나이스! 뇌절해라, 뇌절, 뇌절해, 그렇지. 얘들아, 뇌절해, 빨리. 뇌절해, 뇌절해. 뇌절해, 빨리 뇌절해. 어디서 깝쳐, 씨. 같이 생각 와 있어, 이 새끼들아. 무적이야, 이 새끼. 무적, 어딜 야려, 할매. 나 노인 공격 몰라. 노인 공격이야, 이 새끼야. 죽어, 죽어. 트리니티 맞으러 와라. 나 트리니티 어디 갔어?
보급 어딨어, 보급. 내꺼야, 내꺼야! 김오지? 투장. 무적. 25kill. 30kill! 쌌다. 야, 킬당 5,000원. 잼나니. 잼나니 킬당 5,000원. 와, 킬당 5,000원. 와, 미쳤다. <laughs>
잼나님 후원 11만 9천원 감사합니다.
잼나니 나이스.
부탁.
11만 9,000원으로 고맙습니다. 나이스. 아, 잼나니 감사합니다.
잼나님 후원 6만 5천원 감사합니다.
65,000원. 와, 나이스. 와, 잼나님, 와.
순신이님 후원 8만원 감사합니다.
순신이님 8만원.
굿입니다.
순신이님 킬당 1,000원 걸었다가 지금 좆된 것 같은데 지금 아까 지금 kill 4kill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와, 나이스. 자, 투명절. 아, 착한 사람들에게만 보면 투명절 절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보였죠 지금 여러분들? 투명절 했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